1277번 보겠습니다. 다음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등식을 만족시킬 때 다음 정적분 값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자, 1단계 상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자, 일단 아래 끝이 2니까 윗끝에 2를 넣어주기 위해서 양변에 x에 2를 대입하면 좌변은 0이고 우변은 16 플러스 2a가 되겠죠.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8이라는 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2단계 함수 fx를 구하라고 했죠. 자, 구하려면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좌변은 x에 대해서 미분하면 fx, 우변은 4x의 세제곱 플러스 a가 되겠죠. 근데 a가 마이너스 8인 걸 구했으니까 fx는 4x 세제곱 마이너스 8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3단계 정적분 integral 마이너스 3에서부터 3까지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8의 dx 얘를 계산하는 거죠. 이 적분 구간이 대칭이니까 이 기함수 부분은 정적분하면 어차피 0이 될 거고요. 그럼 결국 얘는 2배의 integral 0에서부터 3까지 마이너스 8의 dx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8 앞으로 나가면 마이너스 16의 integral 0에서부터 3까지 1dx라고 해주면 얘는 어차피 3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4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